안녕하세요. 저는 이엘리입니다. 오늘은 공과 떡같은 공을 접을 거예요. 이렇게 많이 접었죠? 이렇게 접을 거예요. 먼저 세모 먼저 예쁘게 잘 접어요. 예쁘게요.
펴주세요.
세모를 펴주고 또 세모를 잡아주세요. 예쁘게 잘 접었죠? 그럼 또 안을 봐서 이렇게 된 사람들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작은 세모를 접어주세요.
이렇게 놓고 이렇게 누르세요.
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세모를 이렇게 다음에 이 옆에도 하세요. 그 다음은 여기도 이렇게 해요. 그 다음에 해요. 그런 다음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했죠? 그 다음에
똑같이 또
똑같이 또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고 이걸 구멍 여기에 넣어주세요.
안 보이게 깨끗이 살살 다 넣어주세요.
네 개를 다
이렇게 넣어주세요. 4개 다 넣으면 끝나요. 그런 다음에 꼭 불어요.
구멍 여기지요?
그럼 다 집어넣었으면 그럼 후 불어주세요.
다 집어넣은 모습 보여주고.
이렇게 빵빵하게 했으면 완성이에요. 똑같은 공이 완성이에요.